강지현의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하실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 참여 가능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오브스 코인인데요. 오늘 날짜 고가 63.30, 저가 51.10, 현재 가격은 61.7080에서 움직임 왔다 갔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오브스 코인은 저점부터 지금 3거래일 연속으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이 오브스 코인은 이스라엘 코인인데요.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이 터짐에 따라 전쟁 테마로서 지금 오브스 코인이 상승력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거죠. 이전에 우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을 때도 러시아 관련 코인인 이 웨이브 코인 보시면요. 바로 러시아의 이더리움인 이 웨이브가 일주일 사이에 250% 급등을 보여줬었다라는 거예요. 총 8배가량 상승 흐름을 보여줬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저점부터 고점까지 75,000원까지 도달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약 7.5배, 약 750% 상승 흐름을 보여줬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웨이브 코인이 이렇게 상승력을 가져갈 수 있었던 건 바로 전쟁 때문이었죠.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루블화가 폭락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 러시아 시민들이 이 루블화를 대체할 코인으로 지금 웨이브 코인을 매수했다라는 거죠. 매수세가 유입됨에 따라서 웨이브 코인이 지금 10,000원에서부터 75,000원까지 도달해줬습니다. 지금 현재 오브스 코인 또한 이 웨이브처럼 움직여줄 확률이 매우 높다 말씀드렸죠. 지금 전쟁이 이렇게 장기화로 넘어서게 되면 이 오브스 또한 이렇게 웨이브처럼 7배, 8배 상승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 범아랍권으로 확대되지 않는다라고 했었거든요. 이란이 참전의 의지를 보이지 않았었습니다. 초반에. 그런데 이란이 이스라엘에게 개입 의사를 밝혔습니다. 하마스 측이죠. 지금 하마스 측의 이란이 지금 이렇게 개입 의사를 밝히면서 범아랍권, 그러니까 중동 전쟁으로 확대될 확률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렇게 되면 전쟁이 더욱더 장기화될 확률이 높아지게 되고 그에 따라 오브스에 대한 수요도 더 많이 쏠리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엄청난 시세를 만들어주고 있고 아까까지만 해도 3% 글로벌 시세가 차이가 났던 부분에서 지금 모두 맞춰주는 움직임 만들어줬습니다. 지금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도 오브스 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한 수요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더 올라가기 전에 우리는 현재 구간에서 안전한 매수가 잡고 진입해 나가셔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 오브스라고만 문자 주세요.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무료로 입장하셔서 오브스 신규 매수가, 추가 매수가 들어가는 비중까지 맞춰서 모두 받아가시고요. 해당 구간에서 들어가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이 이미 이전부터 물량을 장악하면서 지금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고점에서 들어가지 마시라는 거예요. 저점 눌림목 나와주는 구간에서 제가 매수가 잡아드릴 겁니다. 일봉 차트 아니고 분봉 차트로 확인해 나가셔야 되고요.
그래서 분봉 차트 한번 보시면 어떤 움직임 만들어가고 있죠? 상승 흐름에서 조정 받아주고 눌렀다가 끌어올려줍니다. 이런 구간마다 우리는 매수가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 오브스라고만 문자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나 카톡가입 권유, 후원 유도 절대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오브스가 이스라엘 코인이기 때문에 상승력 가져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관련된 다른 코인도 있습니다. 이 뱅코르라고 하는 종목도 있는데요. 이 뱅코르는 업비트 내에서 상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뱅코르와 관련된 다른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은 바로 제로엑스라는 종목이었죠. 제가 오브스 영상 찍어드리면서 이 제로엑스에 대한 부분 여러분들에게 먼저 추천을 드렸었고 이 저점일 때 미리 추천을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도 시세 만들어가고 있고 오브스처럼 더 큰 시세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과 연관된 코인이기 때문에 그 수혜를 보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로엑스 또한 저점에서 제가 매수가 잡고 진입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오브스와 제로엑스뿐만 아니라 다른 단기 급등 종목도 계속해서 추천드리고 있죠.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은 바로 룸네트워크였습니다. 이전에 146원 라인 단가일 때부터 세력들이 장악 완료했고 전고점 돌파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때부터 매수가 잡아드렸었고요. 200원 돌파해줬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전고점을 돌파를 향한 상승 시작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룸네트워크 200원 돌파해주는 시점부터 지금 전고점 뚫어주는 움직임 만들어줬거든요. 연속적으로 추가적으로 쭉 끌어올려줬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계속해서 1차 목표가 450원 무조건 도달한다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뭐였어요? 바로 여기 300원 전고점을 뚫어주게 되면 이 300원부터 40%, 50% 추가 상승 흐름 나와준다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 이전에 앱토스도 전고점 돌파해 줌에 따라서 40%에서 50% 추가 상승 흐름 나와줬었거든요. 통계적으로 지금 전고점 뚫어주게 되면 그 위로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이 쉽게 쉽게 끌어올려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룸네트워크는 1차 목표가 450원 말씀드렸고 그 부분을 통해서 어느 정도 비중 조절해 나가셨고 다시 한번 눌림목 나와주는 370원 라인 단가에 추가 매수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현재도 상승력 크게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고 룸네트워크 세력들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추가적인 상승 흐름은 나와줄 수 있지만 지금 현재 RSI 지표가 너무 높기 때문에 세력들이 지금 언제 매도를 던지는지 그 부분을 보고 대응해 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룸네트워크뿐만 아니라 다음 단기 급등 종목도 계속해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 단타라고만 문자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나 카톡가입 권유, 후원 유도 절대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